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조팀장이 이렇게 우리 고객님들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오늘 조팀장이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릴 차량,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형 세단 현대의 제네시스 DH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등급은 330 모던 모델이에요. 사륜이 추가가 들어가 있어요. 전자식 사륜 추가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이시나요? 예, 파노라마썬루프. 예, 우리 고객님들 파노라마썬루프 아주 좋아하시죠? 파노라마 썬루프가 추가가 들어가 있는 차량. 거기다가 또 모던 등급에서 좀 아쉬웠었던 옵션이거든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로 들어가 있는, 고객님들이 정말로 필요로 하는 옵션이 다 추가로 들어가 있는 너무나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가격도 정말 저렴해요. 놓치시면 안 돼요. 이 영상 놓치지 마세요. 가격 정말 저렴하니까요. 우리 고객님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을 하십시오. 영상 마지막에 가격 말씀드릴게요. 주행거리가 조금 있습니다. 주행거리 약 17만 8천 킬로. 예, 전차주분께서 장거리 운행을 좀 많이 하셨었던 그런 차량이에요. 바디 색상 고객님들 아주 좋아하시는 검정색 바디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조금 아쉽다라면은 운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는, 예, 뒤쪽 트렁크와 백패널이 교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 감가 무지무지하게 많이 해드리니까 영상 정말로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조팀장하고 이 너무나 매력적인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형 세단 제네시스 DH 외관부터 보시러 가시죠. 자, 이제 이 차량 리뷰 해드리기 앞서서 우리 고객님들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은 누구보다 좋은 차량을 빨리 선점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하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차량 주행거리가 조금 있다라고 생각 드시죠? 예, 엔진룸부터 열어드릴게요. 엔진룸 아주 깨끗하고요. 자, 지금 이제 시동 걸어놨어요. 이렇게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 정말 좋아요. 네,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엔진 소리 정말로 좋습니다. 이거 누가 들어도 이 차량 이 엔진 소리는 17만 8천 킬로의 엔진 소리가 아닙니다. 엔진 소리 정말 뭐 오셔서 고객님들 들으시면은 조 팀장이 거짓말 안 한다라는 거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엔진 소리 아주 좋고요. 엔진룸 상태도 너무나 깨끗하고 아주 좋습니다.
헤드램프는 또 HID 헤드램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야간에 우리 고객님들 시야 확보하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뭐 옆에 보시면 여기 휠 아주 약간, 아주 약간 스크래치 있고, 타이어 tread는 지금 바로 바꾸실 필요는 없어요. 한 40%, 50%? 파노라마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가 추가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역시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으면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도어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뒷바퀴 휠 아주 깨끗해요. 이거 한번 보여줘 보세요. 뒷바퀴 휠 진짜 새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 타이어 tread 뒷바퀴 엄청 많이 남아 있어요. 요거 지금 보이시는, 요 트렁크, 요거 lid 교환 들어가 있습니다. H트랙 전자식 4륜 추가 들어가 있는 차량. 고객님들도 이 전자식 4륜 들어가 있는 차량 좋아하시잖아요. 트렁크 안에 볼까요? 안에 보시면은 깨끗하죠. 대형 세단답게 정말 뭐 넓고, 아주 깨끗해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백 펜더, 요 부분 지금 보이시는 요 부분, 여기 교환 들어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우리 고객님들 운행에 정말로 전혀 지장 없는 부분이니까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십니다. 조수석 쪽도 보시면 아주 깨끗해요. 휠도 깨끗하고, 도어도 뭐 광 상태도 아주 좋고, 외관 상태 너무나 너무나 좋아요. 파노라마 썬루프 때문에 확실히 외관 분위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아니라 외관 모습이 너무나 이쁘고 좋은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이 중고차 상담하시면은 아직도 걱정이 많으세요. 특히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너무너무 걱정 많으신데 아무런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조 팀장이 법적 보증해 드리잖아요. 만약에 그런 차량이 있으면은 조 팀장이 전부 다 100% 취소, 환불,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 해드립니다. 아무 걱정 하지 마시고 차량 선택하셔도 됩니다. 이제 저하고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자, 실내로 들어왔어요. 오늘은 파노라마 썬루프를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 고객님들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 파노라마 썬루프의 개방감은 정말로 대단합니다. 특히나 이제 오늘처럼 비가 좀 많이 오는 날 같은 경우는 이렇게 햇빛 가림막만 이렇게 열어두시고 이 상태로 이제 운전을 하시게 되면은 좀 감성에 정말로 빠지실 수 있을 정도로 느낌이 아주 아주 좋아져요. 아마 뭐 이런 부분을 이제 경험을 해보신 고객님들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한번 파노라마 썬루프를 선택을 하셨었던 고객님들은 계속해서 파노라마 썬루프를 또다시 재구매하실 때 선택을 하시는 것 같아요. 중앙에 center fascia 보시면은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안전하게 또 이렇게 선명하게 잘 나오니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아날로그 시계가 이 주는 어떤 뭐라고 상징적인 의미는 이 차는 그 제조사에서, 이 차량 자체가 제조사에서 대표하는 모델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 고객님들이 좀 해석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아날로그 시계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은 뭐 대충대충 만드는 차량은 없습니다. 제조사에서 심혈을 기울여서 대표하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에어컨도 뭐 이렇게 켜드릴까요? 에어컨도 뭐 시원하게 지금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뭐 아래쪽 보시면은 이제 요즘에는 잘 없는데 어쨌든 이제 CD 들어가는 이렇게 오디오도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원하시는 옵션이죠. 양쪽 통풍 시트, 양쪽 열선 시트 다 작동 아주 잘 되고, 열선 핸들, 그리고 오토 홀드 또 좋아하시는 고객님들이 또 많으세요. 오토 홀드 있으면은 운행 중에 신호 걸렸을 때 이제 좀 편하게 쓰실 수가 있죠. 계기판 좀 보여드릴까요? 계기판 보시면 이 차량 17만 7,979km. 주행거리는 다소 있는 편이라고 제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어요. 추워. 이 차량은 주행거리는 뭐 말 그대로 조금 있는 편입니다. 근데 이제 전차주분께서 이제 장거리 운행을 주로 하셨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뭐 방금 이제 엔진 소리도 한번 들어보셨죠? 뭐 엔진 소리도 아주 상당히 좋고 미션 튀는 현상도 전혀 없이 정말로 지금 뭐 차 상태가 아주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 차량 잠깐만 줘보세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드려야 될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추가로 들어가 있는 고급 옵션이잖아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자체가. 그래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으면은요, 이렇게 계기판을 보실 일은 별로 없어요. 내비게이션까지 전부 다 헤드업에 이렇게 적용이 되니까 뭐 고객님들이 아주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Paddle shift 있으니까 또 수동 감성을 느끼실 수가 있고, 뭐 보시는 것처럼 뭐 부족함 없이 아주 뭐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뒷좌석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조 팀장이 뒷좌석으로 왔어요. 이 시트 한번 볼까요? 시트 가장 먼저 보여드릴게요. 시트에 주름이 없죠. 아주 깨끗합니다. 이 시트 같은 경우, 실내 내장재 같은 경우는 복원을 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주름도 없는, 이 상태의 차량을 선택을 하시면은 고객님들이 앞으로도 훨씬 더 오래 타실 수 있는 어떤 확률적으로 조금, 높아지죠. 이게 이제 주름이 많은 차량과 주름이 많지 않은 차량 분명히 차별점은 있습니다. Armrest 보시면은 다기능 armrest가 있으면은 또 고급 차량이에요. 양쪽 열선 시트도 이렇게, armrest에 자리를 하고 있고, 앞에 조수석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버튼도 있고, 오디오도 뒷좌석에서 컨트롤 하실 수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뒷좌석 공조기에도 이렇게 온도를 조절하실 수 있고 풍향을 조절하실 수 있고 좋잖아요. 그죠? 뒷좌석 이 차량은, 너무나 깨끗해요. 충분히 우리 고객님들이 선택을 하실 가치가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에 앉으시면은 파노라마 썬루프의 어떤 개방감이 뒷좌석에서 더욱더 진가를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차량 너무나 너무나 좋아요. 자, 지금까지 조 팀장과 함께 살펴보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형 세단 제네시스 DH 모던이지만 파노라마 썬루프가 추가가 들어가 있고, 전자식 4륜이 추가가 들어가 있고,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가 들어가 있어서 원하시는 옵션들이 쏙쏙쏙쏙 들어가 있는 이 차량, 이제 가격이 너무나 궁금하실 것 같아요. 정말로 마음에 들어 하시는 고객님들 계시죠? 가격 공개합니다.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1690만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자세한 스펙은 이쪽 왼쪽 보시면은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은 구매에 큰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은요, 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여기 상단 보시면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고객님들 궁금하신 점 뭐든지 문의하시고요. 특히나 멀리 계신 고객님들, 그리고 지금 이제 시국 안 좋으니까 안전한 거래를 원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비대면 탁송 거래, 그리고 조 팀장이 직접 찾아뵙는 홈 서비스, 원활하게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 이용하셔갖고 편리하게 차량 구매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누구보다 좋은 차를 빨리 선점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